안녕하세요. 용가리TV 용가리입니다. 오늘은 경북 포항의 차박 포인트에 왔어요. 그것도 금요일 퇴근박으로 낚시 한번 해보겠다고 왔습니다. 근데 비가 와서 이렇게 아침이 돼버렸네요. 벌써 해 뜨는 거 되게 이쁘죠? 동해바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광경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경북 포항에서 캠락을 즐길 만한 차박지의 드론 영상과 간단한 리뷰 영상을 제작해봤어요. 짧은 영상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포인트 앞쪽으로는 이렇게 앞에 갯바위들이 좀 있어서 스노클링이나 해루질, 그리고 애기들이 물놀이를 좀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잘 돼 있어요. 앞쪽에 뜬방이 있는데 저 물살 바뀌는 곳에 아마 물고기가 꽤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여기 화장실이에요. 수세식이고요. 음, 되게 깨끗했어요. 그리고 이쪽에 바닥, 콘크리트 바닥이고요. 음, 평탄화는 살짝 바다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. 예, 뒤쪽으로는 괜찮았어요. 우리 모두 쓰레기는 꼭 되가져가는 걸로 해요. 자세한 건 네이버에서 용가리 캠핑 일기를 검색해주세요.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.